구멍인데?
아, 구멍이요?
오, 신발.
어.
신발.
어, 신발.
신발.
빼기 한다, 빼기.
어?
빼기 한다.
오. 야, 좋아졌다, 그래도.
예, 고맙습니다. 예.
어. 발리 자세는 괜찮네. 그렇지. 어. 그걸 알아야 돼. 스트로크를 저기서 배워왔어.
어.
발리서부터 나한테 한 거야.
맞아, 맞아.
어.
맞아.
그러니까 스트로크는 어쩔 수 없어.
어, 어쩔 수 없어.
그럼 거기 가서 얘기해야 돼.
어, 맞아, 맞아.
발리는 나한테 배웠다고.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어디 가서 얘기해도 될 것 같아.
오케이, 아유.
둘. 그렇지. 그 발리 괜찮아.
오케이, 고맙습니다. 빼기 해야지, 빼기.
둘, 둘. 위야. 그렇지. 아, 좋아. 나발, 나발.
고맙습니다.
백 해볼까?
예.
어, 백도 괜찮아. 그렇지. 오. 오. 그 자세 너무 신경 쓴다.
아, 이거 예쁘게 안 나와갖고. 좀 멋있게 나와야 되는데. 얼굴이 못생겼으면은 폼이라도 좋아야지. 아유.
아니야, 아니야. 둘, 셋.
아, 잡아당기면 안 되네.
그렇지. 내리니까 당연히 걸리지.
세게 치려고 그랬어. 세게 치지 마.
이제는 파워로 승부하는 시대가 지났다니까.
어, 오케이, 오케이.
테크닉.
어, 테크닉.
테크닉.
오케이.
기술적으로 가줘야지.
오케이. 이쪽으로 한번 치고, 저쪽으로 한번 치고.
그렇지.
이쪽으로 한번 치고, 저쪽으로 한번 치고.
어. 좋아.
어.
어, 컨디션 좋네.
아니야, 안 좋아, 안 좋아. 레슨 할 때만 그래. 시합할 땐 안 그래.
어, 둘, 셋. 어, 됐어.
고맙습니다.